자, 뺄셈을 하면서 정수 얘기를 할 거예요. 자, 뺄셈하고 정수의 계산은 굉장히 비슷한 구석이 많아. 자, 봐볼래요? 5 더하기 8을 했어. 그럼 얼마죠? 13이 나오는 거지. 얘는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3 더하기 2 더하기 8. 이쪽을 10 만들어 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러면 13 이렇게 얘기한 거 보니까 얘를 이렇게 만들어도 되죠? 편한 대로 할 수 있는 거지. 숫자는 막 맘대로 막 갖고 놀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또 여기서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지. 8 더하기 5를 했더니 얼마야? 좀 전에 5 더하기 8 했더니 13이야. 8 더하기 5를 하면 13 되는 거 당연하겠죠. 7 더하기 3을 해요. 얼마예요? 10. 3 더하기 7을 해도 얼마야? 10. 요렇게 놓을 수 있는 거라고요. 우리가 지금 여기에 쓰고 있는 이 숫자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연수라고 얘기하거든요. 네이처 넘버라고 얘기해요. 자연스럽게 파생된 거야. 우리가 계산할 때 1, 2, 3, 4 이런 걸 더 많이 계산했잖아. 물건 사고 팔고 할 때도 한 개 주고 세 개 받고 이런 상태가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이 계산 중에 뺄셈이 발생을 한 거야. 이런 거야. 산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하나 사고 두 개 샀지만 판 사람들은 어떻게 돼? 밖으로 나가는 거지. 없어지는 거잖아. 그렇게 반대로 나온 게 바로 뺄셈이란 말이야. 예를 들면 내가 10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2개를 팔았어. 그러니까 얼마 나와요? 8이 나오는 거지. 또 15개 있는데 10개 팔았어. 5개가 남는 거지. 근데 이렇게 계속 팔기만 하다가 이런 사태가 벌어졌어. 어떤 사람이 다음번에 와서 갚을 테니까 나한테 먼저 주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생겼어. 처음에는 안 된다고 그러지. 근데 그 사람이 막 되게 가난해. 되게 힘들고 막 그런 사람이야. 우리 애들한테 먹을 게 없어요. 너무 <laughs> 얘 너무 막 신파로 가고 있나? 어쨌든 어떤 사람이 자기 애기한테 막 그 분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줘야 되는데 먼저 가져갔다가 나중에 주면 안 되냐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무튼 이 애기 엄마는 하나가 생긴 거잖아. 그쵸? 그 하나가 생겼는데 그 하나 생긴 건 어떤 느낌이야? 나중에 갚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하나가 생겼는데 이게 분유야. 요렇게 생긴 분유가 하나 생겼는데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똑같이 1이라고 볼 수 있을까? 그래서 마이너스를 쓰기 시작했단 말이야. 먼저 가져가는 거야. 그럼 이 아줌마가 마이너스 1을 가져갔어. 근데 이 양반이 다음 달이 되는데 또 돈이 없어. 애가 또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파는 사람이 할 수 없이 아유 저 사람 불쌍한데 하면서 하나 더 줬어. 근데 얘도 또 이런 상태가 되는 거지. 이 두 개는 외상인 거지. 그 외상의 느낌이 바로 마이너스인 거야. 외상을 몇 개 했어? 두 개를 한 거야. 니네 외상이라는 말을 <laughs> 아니?
어쨌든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되는 거란 말이야. 마이너스라는 거는 내가 지금 빚 같은 존재야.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왔잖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할 때 마이너스 2를 되게 자연스럽게 니들이 받아들였지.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이렇게 해볼까? 그럼 어때요? 3개를 외상을 하고 또 5개도 돈이 없는데 그냥 가져간 거야. 그럼 마이너스 8개가 생긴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 이러면 어때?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야. 이걸 보니까 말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2 더하기 7을 해도 얼마야? 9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만 붙지 않았어? 아, 그러면 여기다가 빼기를 만들어주고 걔를 여기다 붙여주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다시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왔어. 마이너스 20이라는 게 되게 자연스럽잖아? 얘가 마이너스 15 더하기 5 이렇게 생각해서 20이 됐다라고 쓸 수 있는 것도 맞잖아. 이해가지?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가 서로 같으면 마이너스는 나중에 계산하고 일단 양수로 계산을 해주는 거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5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여기가 다 마이너스가 있단 말이지. 그럼 마이너스를 한꺼번에 샥 해주고 3 더하기 5 더하기 10 더하기 25 이렇게 계산을 해주자고. 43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그럼 여기 앞에 마이너스. 그럼 또 이런 것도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이렇게 했을 때는 마이너스 8이었잖아. 이거는 분유를 3개 가져갔는데 또 와가지고선 5개나 가져간 거랑 똑같은 거지. 근데 이 양반이 3개를 가져갔는데 나중에 갚은 거야. 근데 갚을 때 너무 고마워서 5개를 갚았어. 그러면 원래보다 더 넘치게 갚은 거 아니야? 원래 3개만 줬으면은 빵이잖아, 빵. 마이너스 3에다가 3개를 더해줬으면 그냥 빵 처리가 되는데 이분이 너무 좋아서 고마워서 2개를 더 준 거야. 그러면 2개가 더 갚은 거지. 원래 것보다 2개가 더 생기는 거지. 자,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섞여 있을 때 계산은 얘네 둘의 자리를 이렇게 바꿔봐. 그럼 5 빼기 3이 되지 않아? 그러면 2라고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편한 쪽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다시 한번 볼래요? 마이너스 10 더하기 5 이렇게 나왔어. 외상을 10개나 한 거야. 돈 안 주고 10개나 가져왔는데 5개를 갚은 상태가 되는 거지. 그럼 앞으로 갚을 게 몇 개 있는 거야? 앞으로 갚을 게 5개가 더 남은 거지. 그런 거를 요렇게 써준다고요.
알겠지? 자, 그럼 요것도 계산이 어떻게 된다고? 얘네 둘 자리를 이렇게 바꿔가지고서는 2를 만들었고, 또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지. 큰 숫자 있잖아. 얘네 둘 중에 큰 숫자가 여기서 5잖아요. 5에서 3을 빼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10하고 5하고 얘네 둘의 숫자 중에 누가 더 큰 거야? 10이지. 그럼 10에서 5를 뺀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큰 숫자에 있는 마이너스를 이렇게 가져간다고 추론을 할 수 있죠. 다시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0. 근데 마이너스 20 플러스 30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 둘 중에 큰 숫자 누구야? 30. 30에서 20을 빼주는 걸로 계산을 한다고. 그럼 얼마야? 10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 부호가 이렇게 다를 때는 둘 중에 큰 숫자가 8이잖아. 8에서 작은 숫자 5를 빼주면 돼. 그럼 3이야. 그런 다음에 둘 중에 큰 숫자의 부호를 따라가자고. 이렇게요. 이걸 수직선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마이너스 8이라는 거는, 자, 우리가 요쪽은 플러스라고 얘기하고요. 요쪽은 마이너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방향으로 8칸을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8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5만큼 플러스 오는 거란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플러스 방향으로. 그럼 여기는 어디야? 여기가 0이었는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눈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아니, 마이너스 10 더하기 5 이렇게 돼 있어. 엘리베이터. 그래서 지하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지하 10층까지 내려가는 거야. 그럼 지하 10층까지 내려가는데 너무 숨이 막혀. 그래서 해서 5칸 올라온 거야. 그러면 여전히 지하는 지하인데 5층 지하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온다고요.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빼기가 나와도 두려워하지 마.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한번 바꿔보기도 하고 자리를 바꿔보기도 하고 반대로 생각도 해보고 그러는 거야. 알겠죠?